Hello, my name is Chaeyoung Yoon. I am twelve years old and fifth grade in elementary school. My family is father, mother, and me. My favorite subjects are English and physical education. The reason is because reading English is fun and playing netball is fun. I like cooking, listening to English music, and riding a bike. I like all kinds of food, but I like chocolate the most. And the songs that I listen to these days are Lemon Tree and Let It Go. I want to do many things. My dream is still changing, but now I want to be an elementary school teacher. I will continue to work hard for my dream. Thank you.
안녕하세요. 도요새잉글리시 도디입니다. 점프업 히어로의 사 기 주인공으로 윤채영 회원이 선정되었습니다. 비록 영어를 늦게 시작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도 영어에 자신 있다는데요. 지금 바로 그 실력을 확인해 볼까요?
채영이가 개인적으로 영어 수업을 해본 적이 없어서 파닉스와 같은 기본이 전혀 안 돼 있었던 상태였어요. 그런데 사 학년이 되면서부터 파닉스가 들어가다 보니 학교에서의 영어 수업을 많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영어 공부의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친구의 소개로 도요새를 시작하게 됐어요.
채영이는 도요새를 시작하면서 일 년 팔 개월 동안 녹음할 때 판타스틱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였습니다. 초등학생 고학년인 채영이는 도요새를 통해 speaking 연습뿐만 아니라 문법 공부도 열심히랍니다.
이렇게 긴 문장에도 흥미를 가지고 즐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라이브러리를 즐겨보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라이브러리 playbook에 있는 music에서 처음에 점프를 읽게 됐어요. 그 후 한 권씩 보고 읽고 따라 부르면서 긴 문장에도 영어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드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좋아하는 음악으로 영어를 접하게 됐던 것이 영어를 많이 향상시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채영이가 좋아하는 music 파트 중 도요새 라이브러리의 점프, 우리 같이 감상해 볼까요?
Yeah, yeah. This is my time. Come to the center, looking a freak, no fake
자신이 좋아하는 부분으로 학습할 수 있으니 영어가 지루하지 않고 더욱 친근하게 느껴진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읽었던 독서 내용을 바탕으로 직접 독후 활동을 할 수 있는 북 리포트 시간에 채영이는 요즘 푹 빠져 있답니다. 도요새 라이브러리에 나오는 그림들로 단어도 직접 꾸며보면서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으니 더욱 재미있다고 해요. 짧은 기간 안에 채영이 영어 실력이 jump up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찾고 그것을 영어 공부와 연결시켜 영어를 더욱 몰입하여 학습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이었어요. 꿈을 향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채영이를 앞으로도 도디가 응원하겠습니다. 도요새 히어로의 다음 주인공, 우리 아이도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씩 도요새 잉글리시를 학습시켜보세요.